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돈만 있으면 된다거나 건강이 최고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둘 다 중요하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핵심 두 가지를 짚어볼게요. 바로 재테크와 건강한 성생활입니다. 여러분, 노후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시대입니다. 100세 시대를 맞이한 지금 노후의 행복은 단순히 은퇴 후의 경제적 안정뿐만 아니라 심리적, 신체적 만족감까지 포함됩니다. 재테크로 경제적 독립을 이루고 성생활을 통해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노후를 준비하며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경제적 안정입니다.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려면 젊을 때부터 꾸준한 재테크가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소액이라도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펀드나 ETF 혹은 안정적인 연금 상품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동산 투자나 월세 수익과 같은 자산 확보 방법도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노후 자금은 최소 20년 이상을 커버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매달 고정 수입원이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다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겠죠. 결국 돈 걱정 없는 노후가 행복한 노후의 첫걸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지만 건강한 성생활은 노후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생활은 단순히 육체적인 행위가 아니라 심리적인 만족과 파트너와의 유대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성생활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과 옥시토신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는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노년의 성생활을 위해서는 상대방과의 열린 대화가 중요합니다. 나이 들수록 성에 대한 이해와 접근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서로의 필요를 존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성공적인 재테크를 위해 꼭 필요한 몇 가지 전략을 소개할게요. 1. 지출 관리. 먼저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세요. 노후에는 예측하지 못한 의료비나 생활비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2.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 하나의 상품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투자 상품에 분산 투자하세요. 3. 연금 가입. 정부 지원 연금뿐 아니라 민간 연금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4. 지속적인 공부와 정보 수집. 금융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재테크 관련 정보를 꾸준히 습득하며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이러한 계획이 제대로 이루어지면 노후에 대한 걱정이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성생활의 질은 신체적 건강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건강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균형 잡힌 식단. 남성의 경우 아연이 풍부한 식단이 도움이 되고 여성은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성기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3. 스트레스 관리. 과도한 스트레스는 성생활의 적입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전문의 상담. 필요한 경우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건강 상태를 점검하세요. 재테크와 성생활은 단순히 각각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넘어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돈 걱정 없이 생활한다는 것은 삶의 큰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또한 건강한 성생활은 자신감을 회복시켜줍니다. 이는 사회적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심리적 안정감은 결국 더 나은 선택과 삶의 활력을 불러오며 긍정적인 노후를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성공 사례를 통해 배워봅시다. 예를 들어 한 부부는 젊었을 때부터 소액으로 시작한 주식 투자와 부동산 임대 사업을 통해 은퇴 후에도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들은 꾸준히 운동하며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며 노후를 활기차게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성생활에 있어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니즈를 이해하고 심리적 거리감을 좁힌 부부도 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인생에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답니다. 여러분, 행복한 노후는 저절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재테크와 건강관리 그리고 파트너와의 소통을 통해 스스로 준비해보세요. 이 두 가지 핵심을 잘 실천하면 100세 시대에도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